안녕하세요. ISO 심사원 교육을 온라인으로 실시합니다. 사월 중순에 실시하려고 하여 사전 홍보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 접속하여 가입하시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홈페이지에 교육 일정과 교육 비용이 상세하게 오픈되어 있습니다. 이번 심사원 과정을 주관하는 사람은 누구냐? 예, 바로 저입니다. 자격은 검증심사원을 보유하고 있고 심사원 경력은 이천이 년부터 실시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부터는 어, 심사원 양성과정을 꾸준히 하고 있었고요. 어, 주요 경력은 어, 서울과기대, 천안한기대, 그 폴리텍 등등으로 수차례 교육을 하였습니다. 아, 저는 어, 경영학 박사를 소유하고 있는 장흥수입니다. 어, 홈페이지 교육을 들어가기 전에 제 얼굴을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홈페이지 접, 접속 말씀드리겠습니다. 라이프클래스 점 컴 슬래시 씨에이치 슬래시 에이치와이오 일공공사 어, 이렇게 들어오면 이 주소를 치게 되면 효인성 평생교육원 라이프클래스 점 컴 이라고 뜰 겁니다. 거기에서 들어가면 되는데요. 좀 더 세부적으로 말씀드리면 홈페이지 가입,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상단에 프로그램 클릭을 한 다음에 어, 세 번째는 어, 중간에 그림이 있는데 그림이 무슨 그림이냐면 어, 교육과정 과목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ISO 심사원인데 구공공일, ISO 심사원 뭐 만 사천일, ISO 통합과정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과목을 클릭하시면 신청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어, 프로그램 학습이 나오는데 그 학습 들어가게 되면 세부 내용이 나와 있고요. 홈페이지 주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라이프클래스 점 컴 어, 씨에이치 슬래시 에이치와이오 일공공사입니다. 기억하셨죠? 네. 어, 다음은 이제 어, 국제심사원 통합심사원 과정을 할 겁니다. 통합심사원 교육입니다. 클래스 소개는 커리큘럼이 돼 있거든요. 커리큘럼에 보면은 구공공일 슬래시 만사천일 통합교육이며 라이프 클래스 시간표가 나와 있거든. 시간표는 열 시부터 열두 시 그리고 십삼 시부터 십칠 시 나와 있거든요. 음, 그리고 교육 일정은 사월 십일, 십일일 그러니까 어, 사월 둘째 주 토요일, 일요일, 셋째 주 토요일, 일요일, 넷째 주 토요일, 일요일, 그렇게 총 팔 강 교육을 하게 됩니다. 음, 저는 음, 이럽니다. 어, 구공공일 이런 부분을 또 말씀드릴 거예요. 어, 여러분들이 충분히 인지하시면 어, 품질 심사원 자격을 가, 가지고 있는 사람에 한해서는 어, 훈련을 별도로 시켜드릴 겁니다. 어, 없는 분에 한해서는 사월 둘째 주 목요일 날 오후 여섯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팔 강으로 이루어지는데, 어, 칠 강째, 팔 강째는 어, 오프라인 교육을 하게 될 겁니다. 만 사천 교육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환경심사원 교육이라 그러는데 만 사천 교육은 매주 금요일 날, 어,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이것도 역시, 어, 칠 강하고 팔 강은 오프라인 교육으로 교육하게 될 겁니다. 교육은, 어, 사 점 영에서 십 점 영까지 교육을 하게 되는데, 어, 조직, 조직에 관한 거, 그리고, 어, 리더십에 관한 거, 그리고 기획에 관한 거, 이런 부분을 제 심사원 경험과 컨설팅 경험을 포함해서 여러분들에게, 어, 낱낱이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나 예를 들어 보면 이렇게 피피티 자료로 교육을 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 잘 따라와 주신다 그러면 자격 취득에 큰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홈페이지 접속하셔서, 어, 회원가입하시고 교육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